샌드위치 점장.
자, 호, 차차차차차차차, 야, 자, 호, 좋아, 야, 하, 야, 하, 어,
<laughs> 오, 깔끔하구만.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
어, 네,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볼 거야.
네?
이렇게만 더 하라고. 그럼 시급을 올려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어, 어, 시급을 올려주신다는 건가? 좋아, 좋았어. 역시 편의점이 적성에 맞아.
계산해 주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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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야, 야,
안 돼! 야, 어, 아우.
아,
아, 망했다.
너 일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네가 이러면 손님이 줄어들잖아. 손님이 줄면 어찌 되겠어? 매출이 뚝 떨어지겠지. 그럼 또 어찌 되겠냐? 어떻게 되기는? 너는 해고되는 거야. 해고! 해고!
아, 그, 그런.
당장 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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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요, 유통기한이. 아, 아.
아, 사장님, 사장님! 어,
<laughs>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볼 거야. <laughs> 여기 유통기한 지난 건 제때 치우라고. <laughs>
아,
어. 음? 예. 요토! <laughs> 자네가 오늘 새로운 신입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볼 거야. <laughs>
알의 복수.
이 정도면 최고 대우지 마.
어,
이것만 받아도 감사한 거 아니야? 네가 하는 게 뭐가 있어? 계산은 기계가 다 하고 짐 정리 조금 하는 게 다 안 돼.
어, 어, 아, 저, 예, 두고 보자.
<laughs> 나 간다.
자기야, 배고프다.
어?
이 녀석이 무단 결근을 하다니 확 내보내버려야겠어. 어? 어서 오세요. 에? 아, 아,
알이요? 알이 누구죠?
아, 아, 아닌가?
흥.
아,
예.
아, 이거 사은품 행사 중이라.
에, 나는 증정품은 필요 없으니까 그럼 그걸 반값에 해주셔?
아, 아, 증정품이 싫으면 안 받으면 되지.
아, 아 몰라 몰라. 예.
아, 아이 손님, 아, 계산은 하고.
<laughs> 아,
아유, 아, 아,
계산.
아,
어, 잠깐. 이거 포인트 적립해 주세요.
아, 아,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아니, 뭐 계산은 기계가 다 하지. 바코드 그거 다시 찍는 게 뭐가 힘들다고.
아, 아, 그 그럼 제가 다시 해서. 아, 아, 아 이거 왜 이래? 아,
아휴, 점원이 형편없네. 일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아, 아, 손님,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점장님, 이제야 이 일이 힘들다는 걸 아시겠어요? 예.
어, 알. <laughs> 미안하네, 알. 내가 그동안 자네를 모질게 대했어. 내가 밀린 월급에다가 추가 수당까지 당겨.
어? 어?
어, 어, 유, 유통기한이.
어?
어, 어.
아, 점장님! 점장님! 돌아와! 월급은 주고 가!
<laughs> 자네가 오늘 들어온 신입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보고 있어. <laughs>
어, 어, 어,
어? 알아. 어, 알아.
새로운 점원.
야, 정산이 하나도 안 맞잖아. 만 원이 빈다고 알아들어? 만 원이 비면 어떻게 되겠어? 매출이 뚝 떨어지겠지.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
어, 아, 어, 어, 어,
어떻게 되긴? 난...
음,
오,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볼 거야. 잘 가르쳐주고 퇴근하라고. 그럼 난 간다.
음, 음,
하, 가자. 내가 인수인계 해줄게.
음,
편의점 일이 생각보다 많아서.
<laughs> 하는 거 봐서 둘 중에 하나는 내보내든가 해야지.
으아!
<laughs>
아, 음, 어, 뭐. 아, 여기는 택배 박스를 보관하는 곳인데 대충 정리해놔. 무겁고 깨지기 쉬운 것도 많으니까. 어? 어? 어, 언제?
음, 음,
아, 뭐 어쨌든 여기 신선식품들은 유통기한에 따라 진열을 잘해야 하긴 하는데 바쁘니까 그냥 대충 하자고. 으아! 아, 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음, 음.
이 녀석 정체가 뭐지? 어? 어서 오세요. 우와! 우와!
어서 오십시오. 이용하시기 전에 마사지 좀 받으세요. 우유를 고르신다고요?
아, 어, 어, 어,
방금 신선한 우유가 왔습니다.
어머, 덕분에 편하게 구매했네요.
아, 어, 아, 그럼 계산을 아, 어, 어,
어?
삼만 이천 원입니다.
고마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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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녀석이 일을 더 잘하네. 이야, 처음인데 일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하는구만.
아, 저 점장님. 어,
자자, 편의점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얘기 한번 해볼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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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장님.
뭐?
어,
아직도 거기 있었어? 어서 집으로 가!
아, 아, 아,
일 조금 더 했다고 추가 수당 받을 생각하지 말고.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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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한번 해보자는 거지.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쪽이 아니네.
점장님, 점장님. 응, 음.
이천 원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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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종종별 행성님들 괜찮아요?
종종별 행성님들 괜찮아요?
우리 집 지금 물 새고 있음.
우리 행성에 별일 없으려나? 음. 어?
아들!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얘들아, 나와봐. 큰형 전화 왔다.
어? 형, 형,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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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어, 내려와 막내야. 화면 가리지 말고. <laughs> 많이 컸지?
형아, 나 드디어 이겼다. 형아, 나 달리기 일 등 했다.
형아, 맨날 통닭 먹어.
치킨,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아니, 자네 지금 뭐 하는 거지? 이 신성한 알바 시간에 농땡이 피우고 있는 건가? 아?
뭐지? 뭐야? 먹는 거? 저거 샌드위치 아니야?
맛없게 생겼어.
아, 아, 아 지, 지금 무슨 말을? 아, 어? 유통기한이. 아,
안 먹을래.
형아, 샌드위치.
<laughs> 그래, 어여 들어가라. 일하는데 민폐다.
네, 엄마.
용감한 시민상.
알아. 다락방에서 이런 걸 발견했는데
어?
어?
이게 뭐야? 용감한 시민상?
그게 거기 있었구나.
이야, 알아. 저 상은 어떻게 받게 된 거야?
어? <laughs> 그게 말이야. 처음 편의점에 출근한 날이었지.
자네가 오늘 새로 들어온 점원인가? 열심히 해야 한다. 지켜볼 거야.
어. 어? 어? 아, 어서 오세요. 손들어. 아! <laughs> 가지고 있는 돈 다 내놔. 첫 손님이 도둑. 빨리빨리 움직여. 아, 저, 잠시만요. <laughs> 으아! 아, 아. 이 녀석 허튼 짓 하지 마. 아, 제가 오늘 첫, 첫 출근이라. 뭐? 아, 아, 운도 없지. 이봐, 아직 멀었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정말 왜 이러지? 어?
그래, 이거다. 잠시만요. 수리점에 전화해 볼게요. 너 경찰에 연락하면 혼난다. 아, 여보세요?
지금은 상담원의 통화량이 많아 자동 응답 서비스로 전환됩니다.
어, 어,
기기 오류는 일 번, 영수증 이상 증상은 이 번을 눌러주세요.
어, 뭐야? 다 포함되는 것 같은데. 아, 아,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더 빠른 상담을 원하시면 기기 번호 여섯 자리를 눌러주세요.
에이, 야, 아직 멀었어?
잘못 누르셨습니다.
으아!
상담을 계속 원하실 경우 기기 번호 여섯 자리를 눌러주세요.
아, 야, 내 말 안 들리냐?
고객님, 잘못 누르셨습니다.
어, 아 저기. 아, 나 신경 안 쓰냐? 아! <laughs> 이 녀석, 빨리 돈 안 내놔! 어?
고객님, 고객님,
아, 네, 저기.
잘못 누르셨습니다. 잘못 누르셨습니다.
아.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마지막 경고다. 돈 내놔! 너, 너 오늘 잘못 걸렸다! 음. <laughs>
고장난 에어컨. 에어컨 좀 고쳐요.
소, 손님! 아, 안 되겠어. 어서 수리기사를.
수리기사를 왜 불러? 쓸데없이. 내가 직접 고쳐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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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아니, 왜 벌써? 어, 어.
어, 상했네, 상했어. 아, 어서 여길 빠져나가고 싶은데. 아, 다행히 교대 시간이 다 됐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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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는 중인데?
거짓말하지 마시지. 빨리 안 움직이냐?
어, 알았어. 에휴.
치. 뭐라도 마시면서 버티자. 어? 우유라도. 어?
아, 우포야, 빨리 와. 어,
어, 지금 가고 있어.
아음, 음, 음, 어, 어? 급해. 뭐가 이리 늦는다고 얼마나.
어, 어, 어,
저, 점장님! 에? 무슨 일이 있었던...
어, 우, 우포! 어, 어.
음, 어, 어.
편의점 정리.
아, 정리 끝. <laughs> 아, 깔끔하니 속이 다 후련하네. 어? 어? 아니, 묘한 녀석이. 예.
계산이요.
어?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음, 음.
응.
아, 아, 네네. 어, 어,
음.
어, 음. 예. 아.
어? 음.
감사합니다. 뭐야? 어, 어, 어?
아.
어? 예.
계산이요.
어? 아, 죄송합니다. 예.
음.
하지마, 하지마. 제자리로 해놔라.
음. 별것도 없네.
아니, 있던 대로 다시 놓는 게 그렇게 어려워? 으아!
우와! 내 눈! 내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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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어, 어? 아, 퇴근합니다. 어, 어. 하, 내가 정리한다고 해서 추가 수당을 더 받는 것도 아니잖아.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응.
아, 이건 날 위한 거야. <laughs>
아, 저, 저기요, 아무도 없나요?
점장님이 이상해.
음. 아, 음. 여기, 저기도 손이 보이잖아, 손이. 더 빨리 하란 말이야. 이렇게 느려서야 원 최악이구만, 최악. 요, 요, 유통기한이. 어.
어, 어, 채. 예. 올 때가 됐는데.
아, 저, 저기.
어? 점장님 오셨어요?
아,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 열심히 합세. 지켜,
어, 어. 점장님 괜찮으세요?
지, 지켜봐줘.
어, 네? 점장님 안 들린. 어,
잘 좀 지켜봐주게.
어, 어, 왜 저러시지? 아, 아,
자넨 일을 참 잘하는구만.
네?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뭐 일 잘한다고.
웬일이지? 칭찬을 다 하시고. 예. 어,
저, 내가 도와줘도 될까?
어, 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야 좋죠.
고맙네.
어, 점장님이 도와주시다니 이게 무슨 일?
<laughs>
아,
고, 고, 고맙네. 자넨 최고의 점원이야.
어, 네? 어, 점장님.
음.
어?
어.
불량품 수거반에서 나왔습니다. 점장님 맞으시죠?
무슨 일로?
확인해. 네. 점장님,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어, 어, 아, 아, 아니, 햄이 없잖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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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자, 가시죠.
점장님, 점장님, 점장님.
즐거웠네. 아! 아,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
으아, 에,
길의 휴일. 어, 알, 많이 아파.
야, 일하러 가야 하는데
음.
내 대신 대신
얘들아, 나 휴가 받았다.
네가 가라.
오.
어, 알.
깼구나.
<laughs>
어, 모처럼 쉬는 날인데 또 일이라니. 근데 너무 좋다. <laughs>
거기 있는 음식 절대 건드리면 안 된다.
어, 어,
단 유통기한 지난 건 먹어도 돼.
어, 어,
아, 배고파.
어, 어, 어,
난 이거.
안 돼. 내 샌드위치, 삼각김밥. 어, 아니, 너희들. 어, 마침 유통기한이 오 분 뒤. 얘들아, 너희들만큼은 내가 꼭 지켜줄게. 어,
계산해 주세요.
어, 어, 아, 저 이거 맛없던데요.
전 맛있던데요.
어, 아, 어, 손님, 그거 아세요?
몰라요.
어, 아, 어, 저기 과자 봉지가 삐뚤어졌네.
어, 아, 계산부터 해주세요.
아, 아, 근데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하더라?
이걸로 찍으시면 돼요.
아, 아 이렇게요? 아, 제가 찍을게요. 아니, 제가 할게요.
아, 제가 한다니까요.
아, 제가 할게요. 어, 아,
유통기한이 만료된 상품입니다.
어, 어? 아, 이거 참 꼭 팔고 싶었는데. 안 먹어. 뭐 이런 편의점이 다 있어. 안녕히 가세요. 멀리 안 나갑니다. <laughs> 샌드위치야, 내가 먹으러 갈게.
아니, 자네 어, 음, 새로운 점원인가? <laughs>
야간 아르바이트.
야근하는 것도 열받는데 갑자기 화장실이. 뭐? 음, 음, 음. 어. 아무도 없는 건. 아, 아, 어, 어, 열려 있잖아. 우와, 대박! 야, 야. <laughs>
어? 아니, 자네
아, 아, 저, 저, 저기, 저, 야,
어, 새로운 점원인가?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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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그래 그래. 아, 근데 그거 들고 뭐 하고 있어? 얼른 가서 일하지 않고.
아, 네, 네, 네. 아휴, 이게 무슨 꼴이라며.
야,
어? 근데 에? 아니 이거 청소 상태가 엉망이잖아. 허허, 예헤이, 예헤이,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아차, 저차, 엽, 하치. 자, 그럼 어디 시작해 볼까? 자, 핫, 헛, 핫, 헛, 헛, 하, 차, 저, 핫, 하, 차, 차, 차.
아, 아, 아니,
아, 이게 그 성취감이라는 것. 어, 점장님.
아니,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하다니.
<laughs>
자네에겐 시급이 아깝지 않아. 자, 받게.
아, 전 받지 않겠습니다.
에? 아, 받으래도.
아, 아닙니다.
에?
넣어두세요. 아, 아니에요.
아, 그렇다면 나야 좋지. 음, <laughs> 하여간 계속 일 보라고.
<laughs> 역시 돈은 훔쳐야 제맛.
<laughs> 편의점도 깨끗하고 돈도 묻고.
어, 어, 너 도둑? 그 돈? 아, 아. 너 이 녀석!
아, 아, 일 잘하는 사람을 왜 잡아가요? 아이, 나 참.